월가워즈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유동원 유안타증권 글로벌 자산배분 본부장님 모시고 빅터뷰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나스닥과 S&P 500 지수 그때도 그랬던 것 같은데 계속해서 최고가 수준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이죠. 저번에 나와셨을 때 5,800 정도로 타겟치를 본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던 것 같은데 이제 지금 가장 bullish하게는 이제 6,000까지도 나온 상황이거든요.
네.
혹시 그 사이에 좀 변화된 부분이 있을까요?
그죠. 네. 저희는 변한 게 없는데, 예, 다른 데는 많이 변했더라고요.
네. 네.
예, 그래서 한번 짚어보면, 연초에 기억하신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뭐라고 얘기했었냐면 미국 증시 전망을 그때가 4,800 미만이었었으니까 너무 또 높게 잡으면 사람들이 좀 <laughs> 뭐라고 하니까 어쨌든 저희가 이 연초에는 5,400에서 5,500 정도를 제시했었어요.
네. 네. <laughs>
그리고 사실 그때 지금 이 테이블도 한번 보여주시면 좋겠는데 대부분의 하우스들이 다 낮게는 4,200이고요. 높게는 5,400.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세게 불렀었던 때문에 근데 저희가 2월 말쯤 돼서 오히려 더 올렸습니다.
그렇네요.
예, 다른 하우스들은 별로 변화시키지 않았었는데 저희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면 5,700에서 5,800.
오.
예, 그래서 한 두 달 만에 또다시 revise up을 했었고 올해 2월 달쯤에 했었던 기억이 납니다.
네.
그리고 나서 지금까지 변한 게 있느냐? 없어요. 말씀하신 대로 지금 가장 대표적인 하우스 중에서 긍정적으로 시각을 바꾼 회사가 골드만삭스인데요.
네.
골드만삭스의 전망치를 보시면은 약간 여러 가지 가능성을 열어두고 <laughs> 전망을 했더라고요. 어쨌든 베이스 케이스는 5,600을 부르고 있고요. 가장 worst case, 가장 안 좋게 보는 것을 4,800. 이게 이제 경기 침체가 왔을 경우에 이렇게 보고 있고, 그 이외에 다른 중소형주라든지 다른 S&P 500 종목들이 catch up을 했었을 때 5,900 정도로 보고 있고, 정말 어떻게 보면 이 닷컴 버블 때의 시기와 비슷한 모습에 어떤 mega cap exceptionalism이라고 해서 정말 대형주 위주의 폭등장이 나온다. 그러면은 연말까지 6,300까지도 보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우.
그럼 저희가 6으로 바꿀 거냐? 아니고요. 예, 올해 연말까지 계속 5,700에서 5,800 유지를 하고 있고, 대신에 우리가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내년 연말까지 봤었을 때는 당연히 앞자리 수가 6으로 바뀔 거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예측하고 있는 이 5,700, 5,800은요.
금리를 최소 한 차례, 많이는 두 차례 내려주는 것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금리를 안 내려준다라고 계산한다면 사실 5,500이 적정 가치. 그래서 지금 지수 대비해서 큰 폭으로 오를 가능성은 없다. 예, 보는 거고요. 대신에 금리를 한 차례 내지 두 차례 내려주면서 금리가 올해 연말까지 4%대로 하향 안정화된다 라는 가정을 넣었을 때는 5,840이 나오니까 예, 우리가 지금 예측하고 있는 5,700에서 5,800 정도 이게 적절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시장의 이 상승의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건 그때나 지금이나 계속해서 엔비디아인데요.
네.
이번에 이제 좀 요거 제가 이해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러니까 처음 이 이슈가 딱 나왔을 때가 이번 주 초였던 것 같은데 ETF, 기술주 ETF죠.
네. 네.
XLK가 rebalancing을 한다.
네.
근데 얘네가 이 rebalancing을 하기 위해서 시가총액 상위 두 개 종목을 산정하는 그 메커니즘이 좀 복잡하더라고요.
네.
근데 어쨌든 이 두 개만이 20%대 비중을 가져갈 수 있고 3위부터는 갑자기 확 줄어서 4, 5% 정도밖에 안 되는 이슈가 있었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이번에 지각 변동이 좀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엔비디아가 위로 올라오면서 비중이 확 느는 한편 애플은 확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이것이 얼마만큼의 파급력이 있을지를 좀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간단하죠. XLK라는 ETF가 미국에서 가장 큰 ETF, tech ETF예요.
네.
예, 그래서 거기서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가져가냐에 따라서 그만큼 순매수, 순매도의 변화가 있죠. 지금 현재의 XLK의 전체 시가총액이 얼마고, 예, 그 중에 지금 원래는 6% 들고 있던 거를 21%로 높이는 거니까 그러면 15% 정도를 더 늘리는 거잖아요. 그럼 전체의 이 ETF 곱하기 0.15 하면 그게 순매수가 되는 거고요.
전체.
그리고 마찬가지로 애플은 22%이던 게 4.5%로 떨어지니까 뭐 거의 17.5% 정도 되죠.
네.
그죠? 그만큼 또 줄어드는 게 되죠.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계산을 할 수는 있어요.
네네.
근데 그거는 뭐 당장 지금 해야 된다, 이게 아니고요. rebalancing을 천천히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얼마에 거쳐서 할지는 그건 자기네들이 알아서 할 거고요.
아, 이게 한 번에 하는 게 아닌 거예요?
예. 네, 예. 그래서 물론 뭐 바로 할 수도 있고요.
네네.
그러니까 뭐 주가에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하루 아침에 미치게 되면 하면 안 되죠, 사실. 예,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네네.
그러면은 너무 <laughs> 흔히 말하는 arbitrage라고 해서 약간의 이제 어려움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그렇게 보통 안 하고요.
네네.
그래서 천천히 비중을, 엔비디아 비중을 높이는 거고, 천천히 애플의 비중을 낮추어서 rebalancing을 끝내는 그런 구조입니다.
보통 이것은 이제 수급에 대한 영향인 것이고요. 사실 주가의 움직임은 수급에도 영향을 받지만 그건 단기적이겠죠. 왜 그게 그렇게까지 중요하지 않냐면 우리는 보통 미국 주식을 사고 파는 데 있어서 장기적인 그림을 보면서 판단을 하죠. 근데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펀더멘탈이 가장 중요하고요. 저희가 대형 기술주를 다 좋아해요. 뭐 우리가 들여다보는 대형 기술주는 12개를 보는데 그게 이제 엔비디아, 테슬라, AMD, 브로드컴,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 구글, 인텔, 아마존, 세일즈포스, 메타 플랫폼, 넷플릭스, 애플 이렇게 보거든요.
네.
근데 이 12개의 순위를 그냥 저희 마음에 <laughs> 맞는 걸로 이렇게 매겨 보면 1등, 2등이 엔비디아, 테슬라고요. 예, 꼴등이 애플이에요. 예, 저희도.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희는 애플을 들고 가질 않아요, 현재. 그래서 매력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그냥 상대적인 매력도가 더 높다. 물론 애플의 펀더멘탈이 나쁘냐? 그건 아니에요.
네.
근데 이제 애플은 아직까지 AI 사이클에 있어서 우리가 얘기는 나왔는데 그게 실질적으로 수익과 연결되는 것이 아직까지 정확하지 않아요. 다시 매수를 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리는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근데 만약에 진짜 애플이 옛날에 했는 것처럼 모든 이 애플리케이션이 애플을 이용해서 작동하게 되면 그게 엄청난 수익 구조를 가지고 왔으니까 당연히 AI도 애플 폰이나 애플 기기를 통해서 하게 됐을 때 엄청난 수익 구조를 가져오는 그런 구조로 가게 된다면 또다시 애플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겠죠. 근데 어쨌든 지금은 아직까지 그게 가시화되기까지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다. 예, 요 정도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학개미 분들이 좀 가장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부분일 것 같아요. 삼성전자를 팔고 엔비디아로 갈아타셨던 분들이 올해 많이 계시단 말이죠. 그럼 이분들은 지금 엔비디아를 이제 팔 때가 됐나라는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사야 되나? 뭐 이 질문은 아니죠.
그 삼성전자로 <laughs> 돌아가는 건지에 대해서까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엔비디아를 팔아야 하는가?
네. 우선 엔비디아를 팔아야 하느냐라는 것은 예, 그건 아니고요. 예, 정말 여러 가지로서 얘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우선은 좀 큰 그림으로 얘기를 해봅시다.
네.
우리가 뭐 과거와 비교를 좀 해야 되잖아요. 뭔가 비교를 해야지 어떤 그림이 나올지를 예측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인터넷이라는 게 들어오고 인터넷이 Internet on Thing으로 넘어가고 스마트폰을 이용한 애플리케이션이 완전히 구동되면서 우리가 그런 IoT 시대에 살게 될 때까지 걸린 기간이 대충 계산해 보시면 한 16년, 정말 정말 길게 보면 20년 뭐 이런 사이클이었어요.
네.
그리고 첫 5년이 95년부터 2000년으로 계산을 한다면 그게 보통 이제 인터넷 인프라라는 것을 깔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인터넷 penetration ratio.
무슨 얘기냐면 인구 중에 어느 정도가 인터넷을 이용하느냐. 예, 그게 어떻게 됐었냐면 95년부터 2000년까지 거의 한 10% 미만이던 게 50%까지 올라갑니다. 예, 그래서 50% 정도가 쓰고 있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제는 뭐 일상화 됐다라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그 구간이 보통 우리가 인프라를 까는 구간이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이번 이 AI 사이클은 전채린 앵커님은 AI를 쓰세요?
챗 GPT를 조금 쓰긴 씁니다.
조금 쓰죠.
네.
핸드폰에서 인터넷을 이용하시는 거는 매일 쓰죠.
무조건 쓰죠. 네, 매일 쓰죠.
예, 예. 그러니까 요거 딱 구분이 되시죠? 예. 아직 AI를 매일 쓰고 있지를 않아요. 가끔씩 쓰는 거지. 예, 그래서 요게 완전히 올라가서 AI를 50% 쓸 때까지는 엔비디아를 파셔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말아야겠네요.
그렇죠. 네.
<laughs> 네.
바로 그겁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할 때는 글쎄요. 그게 5년이 걸릴지 3년이 걸릴지 정확하게 답은 없어요. 근데 그걸 어떤 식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냐면 두 가지 방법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냐면 첫째는 서버를 봤었을 때 우리가 이제 인터넷 얘기할 때 인터넷 서버가 깔리는 거였거든요. 근데 인터넷 서버에서 이제 우리는 뭘 봐야 되냐면 AI 서버를 봐야 돼요. 그래서 이제 클라우드가 있으면 데이터 센터가 있으면 이 안에서 AI 서버 비중이 얼마나 되느냐 하는 거를 보면 되는 것 같아요. 그게 지금 저희가 알고 있기로는 전체 데이터 센터 비중 중에서 아무리 높게 봐야 올해 연말까지 10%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아직 한참이네요.
예, 그게 95년이었어요. 인터넷으로 보면. 그리고 언제까지 주가가 많이 올라갔냐면 2000년까지 올라갔으니 그때까지 한 50% 갔거든요.
네.
그러면 만약에 올해 10%고 내년에 50% 간다. 그러면 내년에 주가 다 오르고 팔아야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라 내년에 20% 갔다가 다음에 40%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50% 간다. 그러면 이제 대충 타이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그게 이제 한 가지의 방법이고요.
네.
또 다른 방법 하나는 뭐냐면 엔비디아의 영업 마진율을 보시면 돼요.
오호.
지금 현재 영업 마진율이 거의 80%대 이상입니다. 근데 나머지 경쟁사들의 영업 마진율은 낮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굉장히 경쟁이 심화돼서 수요와 공급 차원에 있어서 공급이 훨씬 더 많다. 그러면은 엔비디아의 영업 마진은 빠르게 떨어지고요.
가격이 내려가니까요.
예, 나머지 회사들의 마진은 올라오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요걸 보시면 돼요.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이 모습이 전혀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던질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보면서 판단하시면 좋겠고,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과거의 미국의 닷컴 버블 구간, 이 98년 10월부터 2000년 3월까지, 그러니까 마지막 그 5년의 마지막 1년 반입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인터넷 사이클에 있어서 그 5년 중에서 마지막 1년 반인데 시스템즈가 지금의 이제 엔비디아가 하는 일을 했다고 치면 그 주가가 40배 올랐는데 마지막 뒤에 있는 그 1년 반 동안 얼마나 올랐냐면 거의 700% 올랐습니다.
네.
그래서 앞단에서 또 한 700, 800% 올랐고 중간에 조정받고 또 다시 또 뒷단에서 그렇게 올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엔비디아가 아마 계속 올라가다가 한번 조정을 또 크게 받을 수도 있고요. 그러고 나서 또 다시 올라가는 사이클이 들어올 겁니다. 정답은 없습니다만, 근데 제가 하나 알 수 있는 것은 140불이 고점은 아닐 거다 정도로 이해를 하고, 이런 가운데서 계속해서 엔비디아를 사서 투자를 늘리는 것은 맞는데 중요한 거는 너무 또 많이 사시면 안 돼요. 여기다 몰빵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모든 내 전 재산을 엔비디아에 투자를 한다. 이건 아니다 봅니다. 왜냐하면 이미 엔비디아의 수익률은 굉장히 많이 들어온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엔비디아도 아직 많이 올라갈 거지만 엔비디아의 수익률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해 줄 만한 종목들을 발굴해 나가는 게 중요할 것 같다.
자, 그렇다면 이제 애플에 대한 얘기도 해야 되는데 엔비디아 XLK의 연장선상에서 애플의 비중은 좀 대폭 줄어든다 이런 이슈가 있거든요.
네. 네.
물론 앞서 이거에 너무 우리가 연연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기는 했는데 애플 주가에 대해서도 살짝 더 전망을 주신다면요.
네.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지만 애플이라는 기업은 뭐 놀라운 기업이죠. 그리고 애플이 이번 이 AI 사이클에서 어느 정도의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간다라는 건 당연한 것 같습니다. 대신에 그 인터넷 사이클, IoT 사이클의 애플의 그런 영광을 또 다시 한번 AI 사이클에서 repeat를 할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좀 의구심이 생겨요. AI 사이클에 있어서. 그래서 저희가 이 종목에 대해서 좋게 보고 있고, 그만큼 또 주주 환원도 잘하고 고객들한테 정말 이 투자자들한테 정말 많은 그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이긴 합니다.
네.
그렇지만 워런 버핏이 들고 있는 이 포트폴리오 중에서 40% 이상, 그죠? 그 정도로 제가 들고 갈 거냐? 그렇게까지는 하고 싶지는 않고요. 예, 당연히. 지금 이제 근데 최근에 주가가 좀 튀었죠. 왜 주가가 움직였냐면 이 AI를 이용을 한 여러 애플리케이션을 이제 내놓을 거고, 이에 따라서 이게 구동이 되려면 아이폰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
그쵸.
그러면은 16 이하를 들고 있는 사람들이 다 교체를 해야 된다라는 거죠. 만약에 이제 AI 사이클로 넘어간다 하고 치면. 그래서 수요가 엄청 세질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기기가 바뀌는 거. 이것도 사실 하드웨어예요. 그죠?
그렇죠.
예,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네.
그래서 주가가 움직인 이유는 소프트웨어 때문에 움직인 게 아니라 사실은 하드웨어에 대한 기대치 때문에 움직였어요.
아하.
그래서 아직까지는 정말로 그 소프트웨어가 성공할지 안 할지에 대한 것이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할 때는 완전히 오, 이거 믿어야 돼. 우리 무조건 사자. 이렇게 못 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AI 때문에 오른 게 아니라 원래 하던 이 핸드폰 때문에 핸드폰이 많이 팔릴 거다라는 기대 때문에 오른 거다.
오른 거죠. 근데 그게 많이 팔리려면 AI 관련해서 아이폰을 써서 AI를 쓸 거다라는 논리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그럴까? 잘 모르겠다. 저는 아직까지는. 예. 뭐 원래는 저희가 뭘 또 기대했었냐면 비전 프로 같은, 예, 이게 좀 기대를 했었는데 잘 모르겠잖아요.
네.
안 팔리잖아요.
그쵸, 그쵸.
예.
네.
그러니까 지금 아직까지도 그 하드웨어 기기가 AI를 구동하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은 시장 점유율을 가져갈 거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잘 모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애플이 뭐 VR 기기가 나오던 뭐 스마트워치가 나오던 뭐 어떠한 기기가 나오던 간에 그 기기를 이용해서 AI penetration ratio, 침투율을 높이는 과정을 만들어낸다라는 논리가 딱 성립이 되면 그때는 사야죠. 근데 아직까지 몰라요. 아직까지 정답이 없어요.
그쵸.
예.
그리고 이걸 써봤을 때 실제로 괜찮아야 그 penetration ratio가 좀 높아질 텐데 괜찮은지 여부는 또 나와봐야 알 수 있는 부분이다 보니까.
예.
예.
그런 과정에서 뭐 다른 회사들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로봇이 나올 거다. 그럼 그냥 핸드폰 들고 다니지 않고 로봇이 옆에 따라다닐 거다. 근데 그거 모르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될지 정확한 정답이 없죠. 그래서 우리가 아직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뭐 핸드폰에다 대놓고 뭐야 뭐 얘기해줘 했었을 때 그게 구동을 어떻게 하는 건지, 그게 어떻게 쓰는 건지, 뭐 아니면 그걸 가지고 사실 어떤 노동력의 어떤 생산성이 높아지는 건지 그건 아니잖아요. 뭐 물건 가지고 와, 못 가지고 오잖아요. 그죠? 예. 이거는 그냥 서비스 차원에서의 그 지식 집약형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생산성을 높여주는 거고요. 아이폰으로서는. 나중에 지금 다 얘기하고 있는 것은 노동 부분에 있어서도 로봇을 이용해서 우리가 활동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AI를 이용해서 훨씬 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수행비서가 따라다니는 거죠. 예, 그렇게까지 변할 수도 있는 건가? 그러니까 그건 이제 우리가 지금 어떤 세대, 어떤 시대로 넘어가는지 아직까지 정확한 그림이 안 그려지고 있어요.
네.
근데 하나 아는 거는 이 속도가 굉장히 빠를 거다. 16년, 20년 걸리지 않고요. 5년 안에 될 것 같다.
예, 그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누구죠? 뭐 빌 게이츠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당연히 일론 머스크도 뭐 그런 얘기 하고 있고, 젠슨 황도 뭐 로봇 데리고 나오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 속도가 굉장히 빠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기기가 굳이 아이폰이 아닐 수 있다는 거죠.
그러게요. 아유, 그렇습니다. 아까 전에 이제 본부장님께서 또 얘기를 주셨지만 유안타증권에서 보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의 상대적 매력도를 기준으로 보더라도 애플은 하위권 12위를 기록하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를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